다음 영상은 상체 운동을 위한 Pike Push Up 운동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푸쉬업 변형 운동으로 어깨와 상체를 집중적으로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일반 푸쉬업과 달리 엎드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 V자 형태를 만들고 팔꿈치를 구부리며 어깨를 내리는 동작을 통해 어깨 근육과 삼두근을 타겟으로 합니다. 재활운동 대상자는 푸쉬업을 통해 상체 근력을 기르고자 하는 초보자, 어깨와 삼두근을 집중적으로 훈련하고 싶은 사람에게 도움을 줍니다. 재활운동을 주의해야 할 대상자는 어깨 부상이나 손목에 통증이 있는 사람, 팔꿈치 부상이나 어깨의 가동 범위에 제한이 있는 사람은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Pike Push Up 운동이 주동근 및 보조근입니다. 주동근으로는 대흉근, 삼각근이 있으며 보조근으로는 삼두근, 능형근, 코어 근육이 있습니다. 다음은 운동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텝 일. 손바닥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 V자 형태를 만듭니다. 스텝 이. 팔꿈치를 천천히 구부리며 상체를 내립니다. 스텝 삼. 팔꿈치를 펴며 상체를 밀어 올립니다. Pike Push Up 운동이 주동근인 대흉근, 삼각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호흡법으로는 내려갈 때 내쉬고 올라올 때 들이마십니다. 주의점으로는 엉덩이를 너무 높이 들어올리면 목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적당한 높이를 유지합니다.